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촛불 뉴스 진행을 맡게 된 엔젤라하 앵커입니다. 그동안 뉴스 진행을 해주신 김대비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양승태 전 대법원장 시절 대법원이 청와대와의 재판 거래를 시도했던 문건이 보도되어 큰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월 칠일에 있었던 전국 법원장 간담회에서는 삼십오 명의 법원장들이 사법 농단 수사를 반대했습니다. 이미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 관련 특별조사단이 발표한 보고서에서 범죄의 실체가 드러나고 있고 시민단체들의 고발도 이어지고 있는 만큼 검찰은 한 점의 의혹도 없이 철저히 수사해야 할 것입니다. 대법원이 반대한다고 수사를 안 한다면 국민들은 절대 그대로 있지 않을 것입니다. 벌써부터 국민들은 이 문제가 어물쩍 넘어가지 않도록 다시 촛불을 들어야 한다는 의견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듯이 법관도 잘못이 있으면 수사를 받고 처벌을 받을 때 대한민국은 더 정의로운 사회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사월 말에 열린 역사적인 남북 정상회담 및 다가올 유월 십이일 북미 정상회담과 관련하여 재미동포 및 미국인들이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국내외 수십여 개 단체들이 서명한 이 성명서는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 통일을 위한 판문점 선언을 지지하고 북미 정상회담을 환영하며 네 가지 사항을 요구했는데요. 첫째로 북한과 미국이 한반도 비핵화를 약속하고 이를 성실히 이행할 것. 둘째로 지속적인 한반도 평화체제를 위해 평화협정을 체결할 것. 셋째로 북한과 미국이 적대적인 관계를 끝내고 정상적인 관계를 맺을 것 등을 요구했습니다. 또한 성명서는 트럼프 행정부에게 평화를 위한 진정성을 보여줄 것을 요구했고 워싱턴 정계 지도자들에게는 당파 싸움을 뒷전으로 미뤄둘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리고 정의와 평화의 세상을 만들기 위해 싸우는 모든 이들과 함께 하겠다고 결의했습니다. 이 성명서의 전문은 JNCTV 게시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육일오 공동선언 실천 미주 서부위원회는 북미 간의 지속적인 평화와 한반도의 영구적인 평화 정착을 통해 핵전쟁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염원하는 평화 메시지 전시 행사를 유월 사일부터 십일일까지 로스앤젤레스 영사관 근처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행사에서는 해외 동포들이 전해준 평화 염원 메시지들을 모아 리본에 대필 작업을 한 뒤 영사관 외벽에 걸었는데요. 영사관 외벽을 사용했다는 것과 정치적 성향의 메시지가 있다는 것 등을 이유로 철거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주최 측이 거세게 항의했고 다음날 영사관 측으로부터 리본을 모두 돌려받아 영사관 앞 나무와 나무 사이를 연결해 리본을 다시 걸었습니다. 이 행사는 십일 일까지 계속될 예정인데요. 특히 십일 일 오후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는 영사관 앞에서 참가자들이 평화를 염원하는 문구를 리본에 직접 써서 달 수 있습니다. 해외 동포 여러분들의 평화 기원 메시지가 모두 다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앞으로 있을 행사 소식입니다. 다큐멘터리 잊혀진 전쟁의 기억이 유월 사일부터 십사일까지 비메오 닷컴에서 무료 상영 중입니다. 영화는 삼십팔 분 분량이며 영문과 한글 자막이 제공됩니다. 무료 상영 사이트 주소는 포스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학교와 아이들을 지키는 시민 모임에서 재일동포와 조선학교를 차별하는 아베 정권 규탄 국제선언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서명 기간은 시월 말까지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포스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해외 소식이었습니다. 제이엔씨티비에서는 여러분들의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가고 있는 후원 정보로 여러분들의 정성과 관심을 보내주시면 유익한 방송을 만드는데 귀하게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분들의 광고 의뢰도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광고 문의는 JNCTV 이메일 제이엔씨티비 이공일칠 앳 지메일 닷컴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외신 브리핑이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김대비 기자입니다. 오늘 외신 브리핑에서는 한국의 대기업 논란을 보도한 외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삼성 관계자에게 노조와해 혐의로 체포영장 발부 소식을 전한 십오일자 로이터 기사입니다. 검찰은 삼성수리사업부의 노조 활동을 방해한 것으로 의심되는 회사 경영진을 수사 중이라고 전했고, 서울중앙지방법원이 증거인멸에 대한 우려로 최 씨로만 밝혀진 삼성 임원에 대한 영장을 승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한 국회의원이 노조를 와해시키는 방법에 관한 삼성의 지침을 담은 문서를 공개한 뒤 검찰이 비슷한 사건을 조사했었는데요. 당시에는 문서의 출처를 확인할 수 없어서 수사가 중단된 사건을 로이터는 언급했습니다. 삼성은 박근혜 정권에서 뇌물 혐의 스캔들뿐만 아니라 이명박 정권에서 다스 소송 비용 대납 의혹으로 처벌을 받았는데요. 이번에는 노조 와해 시도에 관한 수사로 세계적 기업 삼성은 국제적으로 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검찰의 철저하고 공정한 수사를 바랍니다. 두 번째 외신은 최근 스캔들로 인해 대한항공 왕조가 추락하고 있다고 보도한 십오일자 가디언 기사입니다. 가디언은 성마른 대중의 폭발들이 조씨 일가에 대한 대중적 분노가 축적됐고 조씨 일가가 밀수와 탈세 혐의에 대한 조사 또한 받고 있다고 전하며 조씨 일가의 몰락을 소개했습니다. 먼저 이천십사 년에는 조현아 씨가 땅콩 제공 서비스 방식 때문에 한 승무원을 질책한 땅콩 분노 사건으로 전 세계 악명을 떨쳤으며 그 결과로 조 씨는 회사에서 해고됐고 오 개월 동안 징역을 살았던 것을 언급했으며 올해는 조현아 씨 동생 조현민 씨가 미팅 중 광고대 행사 직원의 얼굴에 물이 든 컵을 던져서 정직 처분을 받고 현재 경찰이 이 사건을 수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조현민 씨의 어머니 이명희 씨가 호텔 리모델링 작업 중이던 건설 노동자들에게 폭언을 퍼붓고 폭행을 저질렀다는 주장이 제기되어 학대 혐의로 경찰의 조사를 받고 있으며 출국이 금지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조씨 일가에 대한 혐의는 또 있는데요. 사치품 밀수와 탈세 혐의이며 현재 경찰 조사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가디언은 대한항공과 관련된 연속적인 스캔들이 서울에서 시위를 촉발시켰는데 수백 명이 모여서 가이 폭스 가면을 쓰고 No Mercy 사인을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대한항공 사원들의 조씨 일가의 권력 남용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으며 이 시위는 조양호 씨가 사퇴할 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오너 일가의 갑질로 대한항공의 명예가 심각히 실추된 사건인데요. 대기업과 그 일가의 도를 넘은 갑질이 국민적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이러한 갑질이 사라지길 바라며 오늘 외신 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촛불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엔젤라하 앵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